안녕하세요. 혹시 제가 떡을 하나 가져왔는데
Need this right now.
안녕히 가시고요.
All right, all right. I'll come to the court center. Fuck.
띠로리. 잠깐만, 너네 데이트하고 있냐 혹시? 나
Out of my way, please.
뭐 내 앞에서 꺼지라고? Get out of my way. 꺼져줄게. 하지만 너도 이 세상에서 꺼져줘야 할 것이다. 알았냐? <laughs> 프랭클린 무슨 일이야?
Hey, stop shooting up my crib, man.
안녕하세요. 저는 선량한 시민입니다. 저를 해하지 말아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저는 시민입니다. 이 녀석들아, 시민이라고요. 시민입니다. 이 녀석들아, 시민이라고요. 뭔데 내 샷발? 방금 내 샷발 뭔데?
Leave me alone!
어떡하지? 어떡하지? 빨리 빤스런!
Most you got on me!
이렇게 된 이상 빤스런 뿐이다.
Hey, I'm just a witness, okay?
나는 그냥 목격. 뭐야, 왜 이렇게 간지나게 나와 이 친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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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이, 왜 못 뚫고 지나가. 야, S클래스다 여기.
All this mayhem, nothing to do with
깨뜨려! 빨리 타! 흑공대들. 오른쪽 왼쪽 fake. 여기로 뛰어내리기. 눈치 못 채기. 갑자기 흑운장이 사라진 줄 알 거야? 인정? 고가도로 밑에서 흑운장이 사라졌다. 반짝? 반짝 반짝? 반짝 반짝? 따돌리기 규제 흑운장. 저 흑공대 우리 놓친 거 싫어? 야, 유턴한다, 유턴한다! 와! 공포영화야, 공포영화! 아이씨, 아, 어떻게 알았냐? 비키세요, 제발. 경비행기 운전돼?
Hey, I ain't done anything!
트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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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럭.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와!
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지금, 야, 뭘로 가고 있냐? 야, 앞바퀴로 가고 있구나. 내려야겠다. 아이씨. 아이씨! 아! 하하하하하. 아, 이거. 야, 택시 언제 오냐? 야, 택시 언제 와 도대체? 아, 저기 왔다! 왔구나! 부라. 하하하하. 아! 야, 저기다 총 쏘면 불 붙지 않아요? 어머야, 택시도 갔네. 아이. 아, 조졌네, 조졌어. 택시 타고 빠르게 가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다. 이제 좀 얌전하게 갈게요. 이제 좀 얌전하게 갈게요. 자. 어! 어! 왜 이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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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날 도와달라는 사람이 있는데?
Neighbors are gonna see this.
You're always at that fucking golf course.
You know I've got a competition coming up. Look, can't we talk about this inside?
Oh, really?
무슨 일이시죠?
You think I was born yesterday? Who plays golf at midnight?
자, 석유통 들고.
That's it. Walk away like you always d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기름 정비 왔습니다.
Hey, you! Listen, can you give me a ride? My wife's gone crazy. I'll throw some dollars your way.
제가 볼 때 당신 바람 핀 것 같은데.
All right, man, I gotta find some wheels first, dog. Okay, I'll wait here and take a good long look at my life strewn all over the front yard.
자, 아주머니 울지 마세요. 제가 참교육해드리겠습니다. 울지 마세요!
Why are you shooting, you maniac?
<laughs> 아주머니, 제가 이 녀석의 이런 흔적 따위 제가 조져드리겠습니다. 혹시 그랑조라고 아십니까? 자, 그랑조 마크로 이렇게 그려주세요. 자, 그랑조 마크 해놓은 다음에 제가 다 태워드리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 당신 남편은 이 세상에 없는 사람입니다. 아시겠어요? 자, 소환 의식을 마무리했으니까 빨리 집으로 가야겠다.
더 많은.
가자!